우리가 살면서 기쁨도 있고 슬픔도 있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때로는 성공도 하고 때로는 실패, 좌절도 교차하며 다가오는데, 오늘 본문 시편 47편은 우리의 환경이나 우리의 상황과 상관없이 또 우리의 감정과는 상관없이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님을 찬양하고 찬양하자라 말씀하는 본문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따라 순종하여 주님을 찬양할 때에 우리 마음에 있는 모든 근심, 걱정, 염려가 내려질 것이고 기도의 문이 활짝 열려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 1절 말씀 다시 한번 읽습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자, 여기 손뼉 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말씀하고 있지요. 자, 가끔 뉴스 같은 데 보면은 저희 북한의 실상을 보여줄 때가 있는데, 김정은이 나타나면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구름대와 같은 박수를 치고 환호성을 지르는 것을 가끔 TV 보면 이제 볼 수 있지요. 그런 독재자한테 왜 그러는가 한심한 생각도 들기는 하지만 잘 생각해보면 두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첫째는 죽기 싫어서. 박수 안 치면 죽든지 저기 아오지 탄광에 끌려가니까 당연히 해야 되는 겁니다. 또 이유 왜 그러는가? 이 주체 사상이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전혀 모르는 것이에요. 이미 주입이 어려서부터 주입이 되었기 때문에 이러는 것이지요. 사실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 우리 박수를 올려드려야 할 대상은 우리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열렬한 박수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 김정은은 가짜이지만, 가짜 왕이지만 우리 하나님은 진정한 왕이시고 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또 우리 영혼의 주인이시고 나의 생명이 주님으로부터 왔고 언젠가 주님께 돌아가기 때문이지요. 뿐만 아니라 이 세상 살면서 우리가 사는 이 세상 때로 힘든 세상이지만 그러나 이 세상에 필요한 것을 주님께서 항상 공급해 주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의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영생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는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찬양의 이유는 무엇인가? 2절에 보니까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심이로다. 자, 지존하신 하나님이 두렵기 때문에 찬양해야 된다라고 말하면 김정은하고 뭐가 달라요?
북한 주민이 김정은이 총칼이 두려워서 찬양하는 것과 3절에 하나님이 두려워서 찬양하는 것 비슷하잖아요. 똑같지 않습니까? 근데 결정적인 차이가 무엇인가? 우리 3절과 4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자, 하나님은 4절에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신 분이시다. 무엇을 줄까? 사랑하는 빛과소금교회 성도들 위하여 무엇을 줄까? 벌써 택해 놓으신 분이시다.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 하나님이 너무나 사랑하셨던 야곱에게 주셨던 영화를 우리에게도 주시기 때문이다. 그런데 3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셨다. 하나님이 이 세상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신다. 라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우리를 위함이다 라는 거예요. 주님이 사랑하시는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또 그 다스리시는 것 중에서 내가 우리 성도들 위해서 무엇을 줄까 택해 놓으셨다 라는 것이지요. 자, 우리 하나님이 이 세상을 왜 창조하셨습니까? 부족한 게 있어서 창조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은 것이 있었지요. 근데 좋지 않은 이유는 하나님에게 좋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자체 하나님 한 분만으로 완전하신 분이셔서 결핍이 있는 분이 아닌 것이에요. 하나님 왜 창조하셨는가? 천지 창조의 목적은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우리 인간을 위해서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데 부족한 것이 있어서 보시기에 좋지 않아서 또 이것도 창조하시고 저것도 창조하시고 그때마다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왜 좋아하시는가? 내가 살아가는 우리 빛과소금교회 성도들이 필요한 것을 만들었기 때문에 주님이 좋아하신 것입니다. 모든 것 다 만드시고 창조의 결정체인 우리 인간을 맨 마지막에 만드셨잖아요. 태양과 산과 바다와 공중의 새와 들의 고기, 짐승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다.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먼저 만드시고 가장 마지막에 우리 인간을 창조해 주신 것이지요. 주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창조하신 것뿐 아니라 지금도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데 왜 다스리시는가? 하나님은 홀로 있으셔도 충분한 분입니다.
무엇을 만들어서 다스려야 될 필요가 없는 분이세요. 하지만 우리 인간을 위해서 모든 것을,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운행하고 계신다. 우리 인간을 위해서, 우리 빛과 소금교회, 우리 성도들 위해서 지금도 하나님은 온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고 시간도 주님의 손 안에 있고 모든 만물도 주님 손 안에 있다는 것이지요. 그것이 누구를 위함이라고요? 바로 나와 우리 성도들을 위함이다. 그렇게 사랑받는 우리는 야곱의 영화, 영광스러운 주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전에 나오는 두려움은 공포가 아닙니다. 공포스러운 것이 아니고 거룩한 두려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면 우리 주님이 주신 풍성한 삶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4절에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사랑하는 사람에게 무엇인가 선물할 때 가장 좋은 것을 주고 싶잖아요. 내가 사랑하는 나의 남자친구, 여자친구, 내 애인, 남편, 아내, 가족을 위해서 가장 좋은 것을 주는 것처럼 주님도 우리를 위하여서 가장 좋은 것, 곧 영원한 복과 구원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믿는다면, 우리가 주님의 은혜, 주님의 축복을 믿는다면 때로 우리 삶에 괴롭고 어려운 것이 있다 하더라도 당장 나의 기도가 왜 응답되지 않는가, 때로는 이해가 되지 않는 때가 있더라도 하나님은 최선의 기업을 나를 위하여 준비해 놓으셨다. 그때가 언제인지는 잘 알지는 못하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나와 함께 하시고 반드시 내 삶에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 그분이 내가 믿는 우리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주님께 손뼉치며 환호성을 지르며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이 시인이 하나님을 어떻게 찬양하는가? 우리 5절 말씀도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하나님이 함성 중에 어딘가 올라가신다. 자, 하나님이 어디 올라가실 때가 더 있으실까? 가장 높으신 분이신데 이 본문에, 오늘 본문 시편 47편의 배경이 아마도 다윗이 왕이 되고 나서 예루살렘 성에 하나님의 언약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를 메고 올라가는 배경으로 여겨집니다.
이 언약궤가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여, 예루살렘은 높은 곳에 있거든요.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것, 언약궤가 올라오는 것을 하나님이 올라가신다라는 거예요. 이 언약궤가 올라올 때 수많은 사람이 춤추며 노래하며 박수치며 환호하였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올라가신다, 이 말씀에 표현하는 것이에요. 자, 이 말씀은 전쟁에서 승리하고 개선하는 왕의 모습이 있지요. 즐거운 함성과 나팔소리, 승리와 통치의 상징입니다. 주님이 승리하셨다. 또 주님이 지금도 모든 것을 다스리고 계신다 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지요. 주님에게는 승리만이 있습니다. 패배란 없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그 하나님을 믿는다면 내 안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삶에도 날마다 승리가 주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전쟁은 사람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달려있는 것이에요. 물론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패배할 때가 있지요. 왜 그렇습니까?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지 않기 때문에 때로는 주님께서 패배를 허락하시는 것이지요. 그래야 해서 돌이켜 하나님 앞으로 다시 나오게 하시는데 결국 그 이후에는 승리만이 주어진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이 세상의 전쟁, 지금도 여러 가지 전쟁이 있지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 아직도 진행되고 있는데 이 세상의 전쟁은 쉴 때가 있습니다. 휴전이 있잖아요. 우리나라는 남한, 북한이 휴전 상태지요. 지금까지 전쟁이 끝난 것이 아니고 잠깐 쉬고 있는 상태입니다. 휴전인데 종전이다, 끝났다라고 착각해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쉬지도 않는 전쟁이 있습니다. 사탄 마귀와의 영적 전쟁이지요. 자, 영적 전쟁은 계속 진행 중입니다. 휴전도 아니고 지금도 계속 전쟁이 진행되고 있는 것이에요. 계속 진행 중인데 휴전이다라고 착각하면은 곤란한 것이지요. 특별히 구약 성경은 보이는 전쟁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합니다. 가나안과 전쟁하는 것, 블레셋과 전쟁하는 것, 물론 영적인 의미가 그 안에 담겨 있지요. 네, 구약은 보이는 전쟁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 말씀을 하시는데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 신약 성경 이후에는 보이지 않는 전쟁, 곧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사단 마귀와 우리와 싸움이 지속되고 있는 것이에요.
자, 이 전쟁에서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는가? 어떻게 패배하지 않고 승리할 수 있습니까? 그 승리의 방법이 무엇입니까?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모든 전쟁에서 이기신, 이미 승리하신 주님을 믿음으로, 정말 우리도 예수님을 믿는다면, 주님이 내 안에 계신다면 우리에게 닥친 전쟁도 주님 의지함으로 반드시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죄와 싸우지 않으면 싸우지 않으려고 하면 전쟁도 없어요. 하지만 그 길의 끝은 영원한 사망입니다. 나 전쟁하지 않으신다. 별로 싸우고 싶지 않다. 사단 마귀와 전쟁하고 싶지 않다. 그러면은 전쟁 안 해도 됩니다. 다만 영원한 심판이 기다리고 있는 것이지요. 반면에 죄와 싸우려고 하고 악한 것과 싸우려고 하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려는 이 전쟁이 지속되는 것이지요. 나 자신과 싸우고 내가 짓고 싶은 죄와 싸우는 것이에요. 하지만 결국은 우리가 대장 되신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고 따라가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6절과 7절 말씀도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자, 여기 하나님을 찬송하라 라는 단어가 5번이나 나오고 있어요. 왜 이렇게 많이 나올까? 더 이상 어떤 언어로도 하나님의 찬양할 이유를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찬송하라, 찬양하라 이 말을 반복할 뿐인 것입니다. 성경을 읽을 때 우리가 반복되는 것이 강조한다 라고 하였지요. 두 번만 나와도 강조하는 것인데 세 번 반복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성경에 같은 본문 안에 세 번 반복된다. 정말 중요한 것이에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두 절에 5번 찬송하라가 5번이 나온다. 이것은 우리의 존재 이유가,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 살아가는 이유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다 라는 말씀이에요. 선포입니다. 내가 찬양해야 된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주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나 스스로에게 찬양하고 선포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믿음도 필요하고 기도도 필요합니다. 기도도 많이 해야 되는 것이고 물론 찬송도 있어야 되지요. 하지만 천국에 들어갈 때는 찬송만 있습니다. 왜 그런가? 천국에서는 더 이상 기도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에요. 이미 천국에서는 내가 바라는 모든 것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더 이상 기도할 필요가 없는 것이지요. 또 천국에서는 더 이상 나의 믿음을 행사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인데 천국은 내가 바라던 것이 이미 실상으로 주어졌기 때문에 내가 믿음 가지고 믿음을 행동으로 믿음을 삶으로 나타날 필요가 더 이상 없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가면 영원히 찬송을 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찬송을 잘 준비하셔야 돼요. 천국에서 부를 찬송을. 목소리를 잘 다듬어야 될까요? 제 생각에는 저는 천국을 안 가봐서 잘 모르겠지만 제 생각입니다. 천국 가면 음치도 찬양을 잘 부를 것 같아요. 이미 우리의 몸과 영혼이 아름답게 변했기 때문에 찬양도 잘할 것 같아요. 저는 높은 음이 잘 안 올라가거든요. 이제 그래서 새벽 같은 경우에는 한 음 반을 내려서 부릅니다. 모르셨지요? 그렇게 불러요. 높은 음. 그래서 제가 주일에 설교 찬양할 때도 악보를 잘 찾아서 낮은 악보를, 음 낮은 악보를 우리 찬양팀한테 미리 줍니다. 높은 음을 주면은 제가 힘들어요. 천국 가면은 누구보다 아름답게 우리가 다 찬양할 수 있지 않을까. 물론 천국에 가봐야 합니다. 아주 음치가 더 이상 없을 것 같아요. 천국에 우는 것도 없고 슬픔도 없고 고통도 없고 마찬가지 음치도 없지 않을까. 다 아름답게 찬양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 땅에서의 우리 믿음의 정점은 찬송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기도의 정점도 찬송입니다. 왜 그런가? 우리가 기도할 때 나의 간절한 기도 제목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쏟아붓는데 어느 순간 찬송이 나올 때가 있어요. 내가 정말 간절히 기도하다가 갑자기 찬양이 나오는 때가 있습니다. 나의 상황이 변하진 않았는데 내 마음에 확신이 들고 그래서 먼저 감사하고 먼저 찬양하는 것이 신앙인 것이잖아요. 이런 찬송 가운데 우리 주님은 놀라운 일을 우리 가운데 나타내신 줄로 믿습니다.
자, 찬송하다 보면 또 어떤 일이 나타나는가? 자, 우리 마지막 8절과 9절 말씀 마지막으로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 뭇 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뭇나라의 고관들이 모임이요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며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여기 8절에 나오는 하나님 보좌에 앉으셨다라는 것은, 이 표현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왕권, 영원히 다스리시는 것을 예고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모든 백성을 다스리신다. 여기 뭇백성, 뭇나라의 고관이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유대인만, 이스라엘 백성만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고 모든 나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것이에요. 언제요? 찬양할 때 이런 일들이 나타납니다. 세상의 모든 방패, 세상의 모든 권력과 모든 힘이 결국 주님만 높이게 될 것이다. 언제입니까? 우리가 찬양할 때 이런 일이 나타난다는 것이에요. 물론 우리가 찬양해야지만 주님이 위대하신 분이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찬양 안 해도 주님은 높고 위대하신 분이시지요. 그러나 주님은 우리의 찬양을 통해서 그런 일을 나타내기를 원하시는 분이시다. 또 우리가 찬양할 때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뭇나라가, 뭇백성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 자녀가 되는 것이에요. VIP 초청잔치가 이제 2주 정도 남았지요. 언제 시작했나 했더니 벌써 이제 2주. 추석 지나면은 이제 한 주 반 남은 겁니다. 자, 우리가 작정한 지금까지 101명의 VIP가 작정이 되었어요. 작년보다 한 30명이 늘었습니다. 이 우리의 VIP가 주님 앞에 나와서 내가 경험한 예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그 축복을 함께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그분에게 우리 VIP에 찾아가서 초대장도 전달하고 만남 선물도 전달하셨지요? 이번 주 실천 미션이었는데 하셨어야 되는데 대답이 없으시네요. 또 우리가 전도도 하고 기도도 해야 됩니다. 선물도 갖다 줘야 되는데 먼저 해야 되는 것이 무엇인가? 찬양이다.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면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찬양하면 우리의 VIP가 문나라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찬양할 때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속에 찾아가 주셔서 우리 VIP의 마음을 움직여 주실 것을 우리가 믿는 것이지요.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이제 우리가 기도할 시간인데, 우리가 기도할 때에 주님, 이 시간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환경과 상관없이 우리 환경을 뛰어넘어 만왕의 왕이신 주님만을 높이며 주님께 기쁨과 박수와 우리의 환성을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하여 주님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찬양 가운데 우리 마음의 어둠이 떠나갈 것이고 승리의 확신을 갖게 하소서. 기도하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무엇보다 우리의 염려와 불안을 내려놓고 우리 가정과 우리 직장과 사업장 가운데, 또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들의 앞날 가운데 주께서 이미 최고의 기업을 선택해 놓으셨다. 그것을 주님께 간구하는 우리 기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진정한 삶의 주인이 오직 하나님임을 인정하는 이 기도 가운데 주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은 문나라의 백성이 되어주시는, 문나라의 백성을 인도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특별히 우리 가족, 우리 친구, 우리의 VIP 그들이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복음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찬양하며 주님을 높여드릴 때에 이런 일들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주님 앞에 이 시간 간절한 기도와 소원과 간구와 찬양으로 나아갈 때에 주께서 우리 삶에 놀라운 일들을 나타내 주시고 승리를 주실 줄로 믿고 이 시간도 기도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